갑시다. 시연아, 재밌겠지?
응. 아빠 봐.
물놀이 재밌을 것 같아?
응.
이거. 시연아, 오늘 물놀이 가서 뭐 하고 놀 거야?
우리 맛있다.
와, 계곡 진짜 멋있다. 나가서. 재원아, 시현아, 우리 천천히 가보자. 오, 차가워.
아니야, 말고 이거.
아니, 잡아야 돼, 아빠.
아빠 잡아. 시현이 위로 올라가. 아, 시현이 벌벌 떤다. 시현이 벌벌 떤다.
벌써 춥지. 추워가지고 잘못하면 감기 걸려.
시현아, 아빠도 추워 지금.
추워가지고, 그지?
너 안 추운데?
춥지?
뜨거워.
안 추워 둘이? 안 추워 재원이?
나도 안 추워.
시현이 아까 벌벌벌벌 떨었는데.
시원이 벌벌벌벌 떨었잖아.
난 안 추워. 나도 안 추워. 아니, 안 추워. 나도 안 추워. 나도 안 추워.
아니 아니 아니야 시현아. 조심해.
나도 할 거야.
얘들아, 맛있어?
짠. <laughs> 짠. 자.
시현아, 맛있어?
간장.
하린아, 하린아 좋아? 하린이 계곡 오니까 좋아?
나도 계속 있겠다.
하린아, 계곡 오니까 좋아? <laughs> 아빠 여기 있다. 오.
하린아, 하린아, 삼촌 보면서 한 뿌이 한번 해줘.
하린아 여기 봐봐. 뿌이. <laughs> 지금 재원이 혼자서 지금 고독하게 지금 감자전 먹고 있는데.
이게 평화로운 식사 시간이네.
제일.
<laughs> 막 애들 벌벌벌벌 떨고 막.
좀 놀다가 한 1시간 정도 가면 좀 나을 것 같긴 해요. 가자, 이제 밥 먹으러 가자.
말이 안 나와. 말이. 야, 봐, 연습 봐, 연습. 연습 해야지. 발을 흔들어. 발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재밌다, 재밌다.
가자, 시원이. 아, 괜찮아, 괜찮아.
준수야, 삼촌 잡아줄게. 아, 삼촌이 잡았다. 삼촌이 잡았다.
나도 잡고 있어요, 아빠. 아빠, 나도 잡아.
준수야, 요 줄 잡아.
준수야, 발 흔들어, 발.
<laughs>
아빠, 나도 잡았어요?
발 이렇게 흔들어.
어.
이래 흔들어. 발 흔들어야 돼.
<laughs> 발이 안 닿아가지고.
아빠 잡아줄게. 자.
나 다이슨 들고 있다.
야, 발굽 절대 놓지 마. 엉덩이만 채우자.
다이슨 들고.
오, 또 내려간다.
아, 꼭 잡아요.
아.
살려줘.
야, 근데 계속 있으니까 추운 걸 못 느끼겠다 진짜.
아, 그래요?
예.
애들 여기 앞에다 안 사진
연수야, 연수야, 연수야.
또 내려간다.
자, 절로 가보자. 친구들 있는 데로 가보자. 친구들 있는 데로.
손가락이 안 들어간다. 세니야 조심, 여기 미끄러워.
아니, 니도 잡아줄게.
세니가 잡아준다고? 그래, 그래.
<laughs>
아니, 나 사주지 마.
만지지 마. 위험해.
맞아. 저기 있어. 아, 드론이다. 드론. 와, 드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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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우와. 안녕 해줘, 안녕. 안녕. 손 흔들어줘.
자, 이거 봐. 여기 봐봐.
재현이 안녕. 그렇게 하니까 아빠랑 똑같이 생겼네. <laughs> 자, 우리 드론 운전 중이신.
야, 근데 이거 진짜 너무너무 신기하다.
자, 가볼까?
와우.
자, 가봅니다.
출발.
띠띠빵빵.
와, 출발!
빵빵.
오세요. 우! 가세요. 이쪽으로? 우!
아, 우리 철이 형 고생하네. <laughs>
하나를 건지겠다, 하나를.
우와, 아빠! 우와, 아빠! 우유도 없어요.
없어요?
수아 뭐해요?
미끄러우니까 앉아야 돼. 여기 앉아서 하는 거야.
아, 낚시는 원래 오래 앉아있는 거야.
기다리는 거야.
아빠, 뛰어져 있다.
앉아있어. 오, 고기 있어? 오.
너 나왔다.
나왔다. 준서도 뭐 하고 있어?
저 물고기 올려고 해.
아, 물고기 올려 그래?
나도 물고기 올려고 그래.
하린이도 올려 그래? 오, 그렇구나.
저기 물고기 있어.
물고기 같아.
나왔다.
물고기가 지나간다. 자, 누가 누가 물고기를 많이 낚나?
너무 깊이 들어가지 마, 미끄러워. 앉아, 앉아, 앉아. 아빠가 물고기 보고.
물고기 같아.
물고기 같은데 아니야.
자, 물고기 잡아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물고기 잡아라.
앉아서, 앉아서.
잡는 거야.
감기 걸릴까봐 와서 물고기가 없어서 물고기 잡으려고 저기 올라가려다가 여기로 왔어요.
그래서 그런 거예요? 물고기 잡으려다가? 그랬구나. 어우, 추워요? 어우, 어우. <laughs> 온이 뭐해? <laughs>
아빠가 잡았지? 아빠 침수.
아빠가 완전 잡았는데? 우. 수아 넘어지기 전에 딱 잡았는데?
아빠 침수. 아빠 아직 살아있어.
어? 저, 주세요.
잠깐 나갔다 올까?
재원아, 쉬고 있어? 쉬고 또 놀자. 좀 쉬어.
이렇게.
아, 딸 체험 하시는 거예요, 딸 체험.
야, 왔다.
<laughs>
아빠가 왔다. 여기 아빠 왔다. 우와. 이야, 이제 다 차는데? 이거 다 찼다, 그네.
그래, 에너지 많이 빼.
어. 엄마 아빠 대화 좀 하라 그래. 너 빨리 자고. <laughs>
자, 그 줄 떨어뜨려줄까 그러면? 자, 떨어져라 둘이. 야? 둘이 떨어져라. 야? 나 어때?
누워서 맛있게 해줘. 응. 얼른.
돌 주워서?
응.
아니야, 일어나서 물 줘. 일어나서 물 줘봐. 물 마셔, 해봐.
물을 딱 끼얹어 버려. <laughs> 놀아 그냥 이제 놀아 놀아. <laughs> 또 해봐, 또 해, 또 해봐. 아니야.
우!
됐어, 이제 됐습니다. 아빠들 안 좋지, 아빠들.
아니야, 시연아 앉아. 오! 시연아 앉아있어. 조금만 앉아있자. 시연아 잠깐. 시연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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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같이.
오, 조심, 조심. 시연이 김치. 오, 조심하세요.
준서야, 지금 뭐 배우고 있어? 어? 드론 배우고 있어? 혜린아, 괜찮아? 따뜻해? 어. <laughs>
쌀쌀하겠다.
자, 하린이도 블루베리 안 먹을 거야?
넣어줘줘.
하린이 블루베리 안 좋아해? 어, 맛은 맛있는데 탱글탱글. 세리 먹어볼래? 안 먹을 거야?
보니 왜 그렇게 발가벗었어?
아빠.
어, 여기다가 놔. 이건 세린이 입에 닿던 거니까.
<laughs>